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오늘이 십일월 일일이네요. 송이산에 마지막으로 한 꼬타리 따려고 왔습니다. 한 꼬타리 남겨뒀거든요. 제가 송이를 한 꼬타리 남겨놓은 이유는 그 한 꼬타리를 구실 삼아 산을 한 번 더 와 보려고 남겨두었습니다. 그러다 보면은 벌송이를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요. 저 보이십니까? 우리 집 선녀 산은 잘 다닙니다. 하나 땄어? 썩어서? 에이, 썩으면 뭐 그래도 뭐, 뭐 안 딴 것보다는 낫지 뭐. 저 저게 긴가? 조금 볼록한데요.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니에요. 저기 한 꼬타리 남겨둔 거 보이십니까? 이게 아직 뭐 필려면 멀었는데 그냥 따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송이, 십일월 일일 마지막으로 딴 송이입니다. 뭐라고요? 아이고 참, 혼자 구시렁구시렁 되지는 맙시다.
뭐 구시렁구시렁 내년이면 뭐 났다고 이제 또 더 많이 난다고 이제 또 물 갖다가 또 호스 연결해가지고 또 주겠다고 난리 치고 까는데
뭐 그럴 수도 있겠지요.
이양수 씨가 안 그리고 그래서.
또 땄어. 야, 조그마한 거 하나 땄어. 큰 거 따야지.
이게 송이버섯입니까? 아닙니까? 팍 쏘았습니다. 송이버섯 아닙니다. 위에서 보니까 송이버섯 비슷해서 뭐 어쨌든 이제 오늘로서 송이버섯 산행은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진짜요, 하나 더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제가 온도계를 꽂아 놓고 관찰하는데요, 바로 밑에 아, 한 꼬타리 더 있네요. 아, 하하, 정말 좋습니다. 예, 십일월 일일 날 마지막으로 딴 송이입니다. 이 두 개는 뭐 재수가 좋으면 주울 수도 있는 건데요. 이런 송이는 제가 생각할 때는 관수, 물을 안 줬으면 절대로 딸 수 없는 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개 백삼십 그램. 예, 감사합니다.